파이크 상대는 또 안 해봐가지고 어찌 될라나? 갈 거야? 오케이, 일로 가자. 아, 알았어. 그래도 이미 발을 뺐구나. 오케이, 오케이. 완고하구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완강하구만. 가자! 야야, 내가 맞았어. 야야야.
생성까지
얘 챔프야? 야! 와씨! 와. 일단 세나킬. 누가 죽었어? 시클 별거 없다고? 피지컬 좋은데? 저 친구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 지금 명예회복하러 왔는데 이러면 안 돼. 숨어, 숨어. 때려버려, 그리고. 못 먹게. 찹. 이거 먹고, 여기까지 먹고. 자, 숨어, 숨어, 숨어. 계속 때려. 좋아. 침착했어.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빠졌죠? 다시 돌 거예요. 이거 못 먹게 하고. 그렇지. 나도 못 먹고. 좋아. 야, 너 뭐냐? 아, 나 왜 이렇게 쫄지? 이 친구들한테? 오호. 피하고요. 나 잘 안 당해, 뽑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번 더. 일로 와, 너. 없죠? 어디서 자식이. 숨어, 숨어. 내가 걸린 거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와, 각 엄청 봤는데. 숨어! 제발! 안 돼! 야, 얘 봐줘! 걔 말고! 야, 씨. 너 바보냐? 아이, 바보세요? 너 일로 와.
차. 오, 이 사회료. <gasps> 어마어마한 공격을 하는구만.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 딱 받고 시작해. 맞다, 맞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뭐야, 이거? 뭐 때문에 한 거냐, 이거? 한번 물어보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침착하게 넣으세요. 콤보는 EQW도 있고요. WQE도 있어요. 말하다 보니 늦었네. 밀어야 돼요, 지금. 밀어! 자, 지금 CS 차이가 2배가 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이크가 보이면 타주겠습니다. 파이크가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는 중이네. 타는 중이네.
아군이
죽었다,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쓰리 썼어? 해봐. 살짝 빼고. 나 죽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해봐. 내가 다
더블 킬.
됐어. 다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럼 이러면 나 여기 가야 돼. 도망쳐! 도망쳐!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풀로 안 뺀 이유 파이크가 올 거라 생각했어요. 어차피 내가 여기서 이렇게 풀로 탁 빠졌잖아? 파이크가 여기서 막 와가지고 막 와요. 그러니까 풀 안 써도 됩니다. 스킬이 살짝 빠졌어 나 지금. 9초나 기다려야 돼. 그럼 좀 그때 얘가 싸워야 되거든 사실은. 제가 파이크가 날 이기려면. 파이크가 지금 나한테 많이 쫄았어. 왜 해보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350원 달달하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끌 때가 얘가 딱 끌 모션 할 때 내가 Q 쓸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얘는 빨리 넣어버리는 거야. 오케이? 그 시간을 이용하면 돼요. 끌 모션 할 때 EQ. 확인? 확인.
이렇게 모션이 좀 큰 애들이 몇 명 있는데, 오호 오호, 안 가줍니다. 나 이거 뽑아야 돼서 가지 않고 채굴을 해줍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묵묵하게. 아, 채굴이 안 되네. 온다 온다 온다. 잠깐만. 피해요, 피해. 괜찮, 괜찮. 쫄지 말고. 파이크도 안 보여. 파이크가 올라가느냐? 한칸 더 뜯어. 아우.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게 오히려 좋아. 오히려 제가 지금 킬을 먹은 게 좋아. 어차피 나한테 또 죽을 거거든.
A few moments later.
이렇게.
목표를 포착했다.
이렇게.
제압되었습니다.
바보예요, 바보. 바보 안녕. 인사 한번 해줍시다. 바보 안녕. 자, 그 너 먹어. 하고 이쪽으로 봅니다. 이쪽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학살
자, 저거 하나 더 죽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쪽으로 봅니다. 천천히. 어디 갈래? 자, 안녕. 자, 너도 안녕 해줍니다.
더블 킬.
그래서 조금 먹습니다, 내가. 욕심쟁이에요. 타줄까 말까 고민 한번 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타줘 마라. 고민 한번 더 해봐. 타줘 마라. 근데 나르가 끝났죠? 타지 마라.
더블 킬.
오, 뭐야. 타줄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타주길 잘했지? 그거 말고 있으면 돼. 또 온다, 또 온다. 가만히 서 있어. 안 오네? 한 번 당해가지고 오나? 아, 안 죽나?
제압되었습니다.
죽을 것 같은데?
더블 킬.
아우, 나이스. 순간적으로 딜 다 넣으면 됩니다. 다다다다. 빠빠빠빠. 타줍시다, 이거. 왜냐면 왜 탔는지 알려줄게요. 블루가 있어서. 이거 내 거. 내 걸 알려줄게. <laughs> 진짜요. 블루에서 탄 거예요. 아, 너 뭐냐? 무슨 몇 끝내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친구.
제압되었습니다.
먹어라.
적을 처치.
어디 있어? 아, 할 수 있어. 와드 아니네? 어디 와드 있지? 어디 알지? 자, 여기. 야, 더. 야, 이거 뭐, 아, 야, 너 가면 어떡해? 저기서 대기 한번 하자. 올 건데? 아, 너무 앞서지 마. 이쪽에 분명히 올 거야. 이쪽에 분명히 온다. 내 10년 롤 짬바에 의하면 온다.
2,000 years later.
안 보이는데? 그럼 블루 먹어. 블루가 더 맛있어, 사실. <laughs> 네 명이 방황하고 있죠? <laughs> 오, 이거 맞아? 맞네. 됐다. 됐다. 이거 봐. 야, 씨, 그냥 앞으로 가서 했어야지. 일로 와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 와. 이거 그대로 죽여. 일로 가거든요? 둘이 다 둘이서요. 땅땅땅. 근데 아마 죽이지 못할 거야.
적이 학살 중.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죽였네. 자, 이거 죽여요.
처치.
이렇게 해요. 피하고. 맞나? 먹어라, 먹어라. 죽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 라보나 뽑고 싶은데 빨리. 이거 가서 뽑고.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어디, 어디? 내가 어디 가면 돼? 하늘도 좋아, 피도 좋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빠지고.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아씨, 궁을 썼어야 되는데. 자, 클라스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입증했습니다. 입증.